자, 안녕하세요. 이마반의작업실입니다. 자, 이 청소기가 지금 코드를 꼽았는데 작동이 되지 않습니다. 자, 왜 작동이 되지 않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청소기는 굉장히 많이 사용했나 봅니다. 안에가 카본 브러쉬 가루들이 굉장히 지금 많이 있습니다. 제가 예상하건대 카본 브러쉬가 닳아져서 이 청소기는 작동을 하지 않은 걸로 보입니다. 자, 모터가 나왔죠? 자, 이게 모터에 붙어있는 카본 브러쉬입니다. 지금 먼지도 굉장히 많이 날리고 있습니다. 자, 카본 브러쉬 얼마나 남았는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의 안 남았죠? 자, 반대쪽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지금 카본 브러쉬가 남아있지 않아서 모터가 돌지 않으니까 청소기가 작동을 하지 않은 겁니다. 자, 이 청소기 고장 원인은, 자, 카본 브러쉬가 다 닳아져서 모터가 돌지 않은 거죠. 자, 처음에 이거 분해할 때 이 카바가 덮어져 있으면, 카바 덮어져 있으면 이 안에 나사를 풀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이 카바를 위에 이 카바를 분해하는 과정에서 제가 좀 헤맸는데, 여기 양쪽에 이렇게 그 드라이버로 이렇게 제껴주면 딱 보셔가지고 이게 여기에 걸쳐져 있습니다. 이게 이쪽으로 딱 제껴주면 이 카바가 빠지네요. 그러면 쉽게 이 나사를 빼서 이렇게 분해할 수 있었겠죠. 이걸 모르니까 좀 헤맸습니다, 제가. 자, 헤맸지만 결국에는, 자, 분해해서 모터에 있는 카본 브러쉬가 다 닳아져서 이 청소기는 작동을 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아냈죠. 지금까지 감사합니다.